오늘은 수원 연무동에 자리한 연무시장으로 가봅니다. 광교산과 경기대 주변에 위치한 연무시장은 다른 시장과는 좀 다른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모두가 어려운 시기에 연무시장은 어떤 방식으로 코로나 시국을 이겨내고 있는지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효승 기자.
네, 저는 지금 연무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연무시장은 125곳의 점포로 구성된 수원의 전통시장입니다. 수원 22개 전통시장 가운데 가장 늦게 형성됐지만 여느 곳보다 활기찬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청과물부터 과일, 그리고 수산물, 반찬가게, 또 사진관까지 정말 다양한 점포로 구성이 돼서 독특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매장 안에는 이렇게 상인들의 사진과 함께 이름이 내걸려 있는데요. 이곳 과일가게 사장님 직접 만나서 어떤 의미인지 소개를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사진이 걸려 있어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예. 아, 여기요. 저 사진은 우리 연무시장에서만 볼 수 있는 사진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이 물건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나와의 약속, 그리고 신뢰성, 이런 거를 갖고 아마 우리 사진을 저기 상인분들이 내걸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 사진을 보면서 나를 또 나 자신을 자신감 있게 판매할 수 있는 거죠.
네, 정말 자신감 있게 물건을 내놓고 판매하겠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판매가 어렵잖아요.
예, 예. 네, 네.
또 신선도가 중요하다 보니까 정말 판매가 쉽지 않으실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코로나 속에 판매책을 꾸리고 계신가요?
어렵죠. 예, 제일 중요해요. 예, 예. 예, 예. 아, 이제는 신선도가 떨어지거나 이러면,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수제잼을 만들어요. 과일 수제잼. 그리고 이제 청도 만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코로나를 이길 수 있는 모든 저기를 수단을 동원하죠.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이렇게 연무시장에서는 상인들의 사진과 이름을 내걸고 정말 자신 있는 물건들을 판매하고 있는 특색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는 상인 회장님을 직접 만나서 어떤 식으로 판매를 해가고 계신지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연무시장만의 특색이 어떤 게 있는지 참 궁금한데요.
예, 예. 저희 연무시장은 저기 22개 전통시장의 제일 막내로 인정시장을 등록을 받은 시장입니다. 저희 시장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개인 초상화를 내걸고 저희 시장에만의 특색은 저희 시장만 오시면은 모든 것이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의식주서부터 병원까지 다 있어갖고 오시면 뭐든지 다 다방면으로 다 해결할 수 있으니까 다른 시장처럼 시장만 있는 게 아니라 저희 시장은 옆으로는 광교산도 있고 또 동장대도 있고 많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구경할 거리도 많습니다. 연무시장 한번 찾아주시면은 모든 게 해결되니까 한 번쯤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다양한 것들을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러면 시민들이나 지자체나 하시고 싶은 말씀도 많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당부의 한 말씀 혹은 바라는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고 있습니다. 저희 시장부터 전통시장 자체가 힘들고 소상공인들이 힘들지만은 지금 지역구 의원들이나 지자체나 다 너무 도움을 많이 주시고 있습니다. 많은 도움을 받고 있지만은 아직까지도 지금 매출 자체가 떨어지다 보니까 지금 저희가 온라인을 지금 형성하고 있습니다. 형성하고 있는데 저희만의 한계가 지금 부딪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장보기서부터 밴드, 플랫폼, live commerce 이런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지금 하고 있지만은 금전적이나 저희가 대기업처럼 이렇게 컨셉을 갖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건 지자체에서 좀 컨설팅을 받아갖고 좀 다양한 각도로 좀 도움을 많이 주셨으면 합니다. 지역구 의원들도 많이 도움을 주시지만은 한계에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좀 더 이양 하실 것 좀만 더 투자를 해주셔갖고 전통시장이 좀 사람 살게, 사람 냄새가 나는 시장으로 좀 만들어주셨으면 하는 부탁, 이제 간곡한 부탁입니다. 그거는. 예.
네, 서광석 상인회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수원시 연무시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